대박 살랐어. 어후, 왜 이러니. 뭐지? 저거는 뭐라고 하는 클락션일까요? 아니면 고맙다고 하는 클락션일까요? 와, 방금 저기 긁히는 줄 알고 겁나 긴장했어요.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휴, 금요일 퇴근길이 제일 험난해요. 사이드미러가 잘 안 보여요. 저기 그 방수 이런 거를 좀 해야 되나? 휴지를 다음 신호에서 휴지로 살짝 닦아볼게요. 휴지. 아니, 두루마리 휴지 들고 다니는데 이거 말고 그 뽑아 쓰는 휴지 챙겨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좀 그렇네, 보기가.
아, 진짜 버스 뭐지? 휴지로 살짝 닦아줄게요. 오, 이제 잘 보이네요. 이상하게 왜 똑같이 젖었는데 왼쪽이 더 안 보이고 오른쪽은 그나마 조금 보일까요? 오른쪽은 안 닦았는데도 차선이 보이거든요? 근데 좀 전에 왼쪽은 안 닦으니까 아예 안 보였어요. 뭔가 아까 내비가 핸드폰이랑 연결되려고 할 때 제가 핸드폰 이거 촬영 버튼을 눌러가지고 얘가 연동이 안 된 것 같아요. 연동될 시간을 조금 줬어야 되는데 너무 급했어. 그냥 냅다 카메라부터 켜버렸어. 와, 이게 다른 차들 막 빛이랑 바닥에 뿌려진 물이랑 막 반사되니까 바닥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 차선이 하나도 안 보여요. 이렇게 앞에 전면은 보이는데 사이드미러에 하나도 안 보여요. 저기 앞에 119 차가 출동하려고 하는데 여기 소방서 있거든요. 그래서 119 차가 지금 출동하려고 하는데 저 앞에가 차가 엄청 막혀 있어가지고 못 나가고 있어요.
갑자기 구급차가 뒤에서 나타나면 어떡하죠? 다들 막 이렇게 옆으로 피해주던데. 오늘 예약이 7시거든요. 오늘 만약에 일찍 퇴근 안 했으면 늦었을 것 같아요. 오늘 길이 엄청 많이 막히네. 금요일 저녁에 비까지 오니까. 뭔가 다들 피해가길래 저도 그냥 피했어요. 아까 앞에 있던 차가 뭔가 시야 확보가 잘 안 되는 차가 앞에 있어서 다들 피해간 것 같아요. 어차피 뒤에서 오는 차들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이때다 싶어서 다 차선 변경했던 것 같아요. 집중할수록 자꾸 목이 거북이처럼 앞으로 슉슉 나와버리네. 저기 사고 나가지고. 와우. 길에서 사고 난 건 처음 봤어요. 빗길이라 브레이크가 잘 안 먹어서 밟았거나 아니면 뭔가 앞을 제대로 안 봐서 박았거나 그랬겠죠? 아, 진짜 안 보인다.
300m 앞에
이게 내비 없이 앞에 막 도로에 써진 거랑 표지판 같은 것만 보고 기억을 더듬어서 가려니까 쉽지 않네요. 지도로 미리 어딘지 한번 봐뒀었거든요. 와, 원래는 내비 이렇게 해놓고 가면은 앞에 뭐 1차선 뭐 2차선 뭐 3차선 뭐 이런 식으로 알려주잖아요. 근데 그게 지금 안 뜨니까 바닥을 엄청 잘 봐야 돼요. 아니면은 저 신호등 옆에 막 붙어있는 차선 이렇게 표시돼 있는 거 그런 거 봐야 되고 빡세네요. 무서워요. 와, 식은땀 잘 자리에요. 아까 저기 당황스러워요. 아이고, 진짜 쉽지가 않네요. 아니, 심지어 여기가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가 좁기로 유명하더라고요. 앞에 서리 낀다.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와, 너무 힘들다. 도착했는데 진이 쫙 빠져버렸어. 와, 이거 맞나? 침범. 대박 살랐어.
다 빠갈랐네.